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시작에 앞서 간단하게 소개 한번 드릴게요. 우선 저는 훈련사 김동우이고,
저는 훈련사 박촌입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저희 박초은 훈련사가 지금 등장한 진돗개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아래에 있는 진돗개 이름은 사랑이고요. 저희 사랑이가 보여드릴 개인기는 짖는 개인기입니다. 저희 사랑이가 그냥 짖는 개인기를 보여드릴 건 아니고 선수하는 개인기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 사랑이가 풀기 때문에 중간에 틀리더라도 귀엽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그럼 저희 사랑이가 준비가 되는 대로 덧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관람하실 분들은 바로 관람석으로 이동 부탁드릴게요.
자, 사랑이 준비됐어요? 네. 그럼 덧셈이야. 일 더하기 일은? 그치? 그럼 사랑아, 이 더하기 일은? 잘 정확하게 하세요. 이 더하기 일 정확하게. 그치? 그럼 일 더하기 영. 그치? 자, 이번에는 저희 사랑이가 뺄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사랑아, 이번에는 칠 빼기 삼은? 안 돼요. 크게 하세요. 칠 빼기 삼 크게. 그치? 그럼 오십 빼기 사십팔은? 그치? 그럼 육 빼기 삼은? 다시 크게 육 빼기 삼 크게 해주세요. 그치? 그럼 사랑아, 이번엔 나눗셈이에요. 팔 나누기 사는? 그치? 그럼 십 빼기 구는? 그치? 그럼 이십 나누기 사는? 그치? 자, 그럼 사랑아, 이번엔 곱셈이야. 일 곱하기 이. 자, 일 곱하기 이. 그치? 그럼 사랑아, 삼 곱하기 이는 뭐야? 안 돼. 삼 곱하기 이 정확하게. 그래. 그럼 일 곱하기 일은?
그렇지? 자, 저희 사랑이가 곱셈까지 해봤는데 귀여우셨을까요? 그럼 저희 사랑이에게 다 함께 큰 박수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 사랑이가 관중석에 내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어... 자, 여기 맨 밑에 있는 우리 남자애기가 저희 사랑이에게 뺄셈 문제 간단하게 내줄 수 있을까? 자, 아니면 여기 맨 끝에 있는 남자애기가 저희 사랑이에게 뺄셈 문제 내주실 수 있을까요? 오 빼기 사요? 네. 자, 사랑아. 이번에는 오 빼기 사는? 그치? 자, 이번에는 어, 이 가운데 티 입고 계시는 여성분께서 저희 사랑이에게 뺄셈 문제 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세 번째 칸이요. 네, 맞습니다.
팔 빼기 삼이요.
사랑아, 팔 빼기 삼은? 그치? 자, 그럼 이번엔 여기에서도 한번 받아볼 건데요. 자, 지금 아빠 옆에 있는 아드님께서 저희 사랑이에게 뺄셈 문제 간단하게 내주시겠어요? 네. 네? 자, 사랑아. 이번에는 자, 사랑이 십 빼기 구는? 십 빼기 구. 그치? 자, 저희 사랑이가 잘 맞췄다고 생각하시면 저희 사랑이에게 다 함께 큰 박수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 사랑이가 훌라후프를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훌라후프는 가장 큰 훌라후프랑 그거보다 좀 더 작은 훌라후프를 갖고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 사랑이가 잘 뛸 때마다 큰 박수 많이 부탁드릴게요. 잠깐만. 자, 그럼 저희 사랑이가 큰 사이즈부터 한번 도전해볼게요. 작게. 옳지. 자, 사랑아, 이번엔 중간으로 한번 뛰어보자. 중간. 옳지. 자, 이번에는 저희 사랑이가 좀 더 높게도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옳지. 사랑아, 이번엔 좀 더 높게 한번 도전. 고! 할 수 있어? 옳지. 자, 저희 사랑이가 큰 훌라후프를 갖고 한번 도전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좀 더 작은 사이즈를 갖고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잠깐만. 사랑이 작게. 옳지. 자, 우리 사랑이 이번엔 중간으로 한번 뛰어볼까? 중간. 옳지. 자, 이번에는 저희 사랑이가 아까처럼 좀 더 높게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좀 기다려줄게. 사랑이 뛸 수 있을 때 뛰어. 잘 계산해서 뛰어요. 안 뛸 거야? 사랑아, 엄마 팔 아프다. 자, 모두 다 함께 저희 사랑이에게 큰 박수 많이 부탁드릴게요. 사랑이 고! 옳지. 잘했어. 자, 저희 사랑이가 잘 뛰었다고 생각하시면 저희 사랑이에게 다 함께 큰 박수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저희 사랑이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그만 퇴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저희 대한이가 등장해서 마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봤어.
자, 날씨가 덥기 때문에 저희 대한이가 대기실에서 조금 물을 많이 마셨습니다. 잠깐의 준비를 하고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대한이 빨리 하고 오자. 너 안 해도 되겠니? 자, 지금 등장한 진돗개는 저희 대한이라는 진돗개이고요. 저희 대한이가 선보일 내용은 가정견 훈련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말 그대로 애견을 키우신다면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본 동작과 간단한 개인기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지금 날씨가 덥고 습하기 때문에 저희 대한이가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거나 느리더라도 날씨가 더워서 그런 거니까 많은 이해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방금 설명드린 대로 저희 대한이가 가장 먼저 제 왼쪽 편에 서서 저와 함께 호흡을 맞춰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대한이 더워 더워 이쪽으로 와볼까? 더워? 너 너무 느린데? 자, 이제 호흡 맞춰서 걷자. 자, 호흡 맞춰서 걸어. 자, 대한이 돌고. 대한, 뛰어! 대한아, 더워도 좀만 빨리 뛰지 않을래? 자, 대한아, 이제 왼쪽으로. 아니야, 빨리 왼쪽으로 와봐. 자, 이번에는 저희 대한이가 저와 호흡을 맞춰서 천천히도 한번 걸어볼게요. 자, 왼쪽. 자, 대한이 천천히 한번 걸어보자. 자, 대한이 천천히.
자, 대안이 이제 보통 걸음. 자, 대안아 우측으로 앉아. 잘했어. 자, 저희 대안이가 가장 먼저 저와 함께 호흡을 맞춰 한번 걸어보았고요. 자, 이어서는 저희 대안이가 기본 동작인 엎드려 동작과 그리고 간단한 연계 동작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대안아, 그러니까 아까 나와서 하랬잖아. 빨리 와봐. 자,
자, 열심히 보여주고 있는 저희 대한이에게 다 함께 큰 박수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대안이 이제 엎드리는 거야. 자, 대안이 이제 엎드려. 자, 낮게 기어줘. 자, 엎드려서 낮게, 더 낮게, 쭉쭉쭉. 대안아, 대안아, 자, 낮게, 자, 낮게 기어줘. 쭉쭉쭉. 좀 더. 아이고, 더워라. 자, 대안이 기다리고 이번에 굴러보자. 자, 한 번 더. 잘했어. 자, 집으로도 가볼까? 하우스. 잘했어. 자, 앉고. 자, 저희 대안이가 기본 훈련인 엎드려 훈련과 연계 동작인 기어와 굴러 훈련, 다음은 집을 이용한 하우스 훈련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 대안이가 간단하게 제자리에서 기다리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안! 자, 이쪽으로. 자, 많이 더워. 자, 엎드려. 움직이면 안 돼. 기다려. 자, 이번에는 방금 설명드린 대로 저희 대안이가 기다려란 명령에 맞춰 제자리에 기다려보도록 할 건데, 자, 제가 소리로도 한번 자극해서 저희 대안이의 참을성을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 대안이가 소리에 자극해도 잘 기다려 보았고요. 자, 이어서는 제가 가까이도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 자, 좀만 더 기다려봐. 자, 저희 대안이가 약 오 초 정도 늠름하게 한번 기다려 보았고요. 자, 대안이 이제 움직여도 좋아. 자, 이번에는 대안이가 저와 호흡을 맞춰서 뒤로 걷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대안 여기 집중. 자, 이번에 뒤로 걸어보자. 자, 뒤로 쭉쭉쭉 뒤로 뒤로 좀 더, 좀 더 뒤로 뒤로 뒤로. 그렇지. 앉아. 자, 이어서는 저희 대안이가 귀여운 모습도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번에는 대안이가 저에게 힘차게 달려와서 안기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대안이 여기 안겨. 으쌰. 잘했어. 자, 저희 대안이가 귀엽게 안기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대안이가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 앞으로 앉아. 차렷 인사. 잘했어. 자, 저희 대안이가 가장 먼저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본 개인기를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소품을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가장 먼저 이 보라색 꽃바구니를 이용해서 저희 대안이가 심부름하는 개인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한아, 그래도 오늘 별로 안 덥다. 좀 열심히 해보자. 대한이 바구니 한번 가지고 오자. 집으로 가지 말고. 대한아, 자, 바구니 한 번만 찾아와줘. 자, 예쁘게 물고 와. 잘했어. 자, 저희 대한이가 귀엽게 꽃바구니도 한번 배달해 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 대한이가 이쪽에 있는 높은 판벽을 이용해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판벽 위에 설치되어 있는 황구와 백구 캐릭터를 잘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대한이가 이 판벽을 이용해서 조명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대한, 불 켜고 올까? 대한아, 조명만 들지 말고 빨리 스위치 찾아줘. 스위치 어딨어? 자, 알겠어. 자, 저희 대한이가 판벽을 이용해서 멋지게 조명도 한번 켜보았고요. 자, 올라. 자, 그럼 더운 날 고생한 저희 대한이에게 마지막으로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고, 아쉽지만 저희 대한이 여기서 퇴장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등장한 진돗개 이름은 진진이고요. 저희 진진이는 예비견입니다. 자, 저희 진진이가 보여드릴 개인기는 프리스비인데요. 저희 진진이가 원반을 잘 잡아올 때마다 큰 박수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진진이 좋아하는 좋아? 안 돼? 옳지. 한 바퀴만 더? 옳지. 자, 우리 진진이 잡아와. 옳지. 자, 놓고. 놔줘야지. 옳지. 이거 갖고 놀자. 옳지. 이거 옳지. 돌아야지. 옳지. 한 바퀴만 더. 한 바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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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옳지. 새들이 고맙게 먹네. 둘, 마지막. 옳지. 자, 이런 식으로 저희 진진이가 세 번만 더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자, 우리 진진이 나와볼까?
자, 참고로 저희 대한, 아니, 저희 진돗개들의 박수 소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자, 더운 날 저희 진돗개들 잘 잡을 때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진진 이쪽, 이쪽 보세요. 옳지. 집중. 이쪽. 아니, 아니, 아니. 이쪽으로 잡아야지. 옳지.
잘했어. 잘하고 있어. 진진이 쪽. 자, 두 번 남았어, 우리 진진이. 노란색으로 한 번. 아이고, 아까워라. 자, 우리 진진이가 좋아하는 주황색 마지막 한 번 해볼까? 나와요. 이쪽, 이쪽. 엄마 좋아. 자, 놓고, 놓고. 자, 자, 이리 와. 진진이 이쪽. 한 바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한 바퀴만 더.
아이고.
자, 저희 진진이가 안타깝게 못 잡았으니까 한 번만 더 한번 잡아볼게요. 자, 우리 진진이 잡고 가야 되니까 놓으세요. 주황색 놔주세요. 이리 와. 자, 진진아, 어이구. 이리 와. 힘들어. 자, 진진아 여기 봐봐.
벌써 거기만큼 가 있으면 안 되는데. 자?
네. 진진이도 그만해야지. 빨리 와.
자, 저희 진진이가 잘 잡았을까요? 그럼 저희 진진이에게 다 함께 큰 박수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럼 두 명의 훈련사와 같이 인사드리고 오늘 프로그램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홍보관에 가시면 진돗개에 대한 많은 자료들이 있고요. 홍보관 후에 보시면 진도의 놀이터라고 해서 큰 개랑 작은 개를 볼 수 있습니다. 진도의 놀이터 후에 보시면 미니 동물농장이라고 해가지고 미역개, 새, 토끼 등이 있고요. 그 위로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수렵장이라고 해가지고 세 마리의 진돗개들이 뛰어놀고 있으니까요. 그쪽 활용하셔서 관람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왕건이 천천히 천천히. 어, 사람 보고 가야지. 위로 가자, 위로. 왕건아, 위로 가자, 우리. 위로 가자. 위에 가면 더 뭐 있다.
아, 엄마도 여기서 나인 것 같아요.
어, 위로 가자.
안녕하세요. 사진 한번 찍고.
응, 안녕.
안녕하세요.
만져도 돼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잘 봤어. <laughs> 안녕. 수고했어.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즐거운 여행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